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요즘 인플레이션이 큰 화두입니다. 그 때문에 물가가 천정부지로 솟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물가 상승을 음식 가격으로 많이 느끼는 편이다 보니 최근 식비를 줄이고 있습니다. 식비로 물가를 느낄 때 가장 객관적이라고 느끼는 음식은 바로 김밥인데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김밥은 한국인들의 식사에서 육 점 팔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먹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활물가를 김밥 가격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기다란 줄 김밥이 주로 소비되었지만 최근엔 삼각김밥으로 비중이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 듯한데요. 그래도 많이 소비되는 것은 원통 형태의 김밥이다 보니 줄김밥 가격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밥은 지역별로 가격 차이가 조금 있는 편인데요. 보시는 차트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으로 작성된 가격입니다. 가장 가격이 비싼 곳은 경남과 서울 그리고 광주광역시로 나타났는데요. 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곳은 전남과 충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 변동이 가장 심했던 지역은 어디일까요? 이천십구 년 대비 김밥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을 기준으로 만든 자료인데요. 경상남북도가 나란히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경기도와 충북이 잇고 있습니다. 충북은 김밥 가격이 낮은 편이지만 원체 기존 가격이 낮았던 탓에 상대적으로 상승률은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반면 전남과 대구 그리고 부산의 인상폭이 가장 낮았습니다. 전남 쪽은 인상한 가격도 여타 시도에 비해 많이 낮은 편인데요. 경남 지역과 거의 천 원 가까이 차이가 났습니다. 앞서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김밥은 서민들이 많이 먹는 음식이다 보니 여간해서 가격이 잘 오르지 않지만 코로나 때부터 꽤 오른다 싶더니 올해 들어 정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한번 오른 물가는 잘 내리지 않는 편으로 앞으로 이 가격에 김밥을 계속 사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우울해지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